염증, 이 은밀한 건강 위협자에 대해 여러분은 얼마나 인지하고 계신가요? 혹시 세계 인구 중 대다수가 이 염증으로 인한 질병으로 고통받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하버드 의학대학교의 건강 웹진은 최근 염증을 억제하는 식품에 관한 중요한 기사를 발표했습니다. 이 기사는 약물이 아닌 우리 주변의 식품이 어떻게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지를 강조합니다. 특히 건강한 식습관이 만성염증과 싸우는 데 얼마나 큰 기여를 하는지를 밝혀냈습니다. 오늘의 비디오를 통해 여러분은 약물 대신 자연스럽고 부작용 없이 만성염증을 줄일 수 있는 4가지 식품을 배우게 될 것입니다. 이 식품들이 어떻게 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지, 그리고 우리 몸이 이들을 어떻게 더 효과적으로 흡수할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력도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의 첫 번째 추천 식품은 십자화과 채소입니다. 십자화과 채소는 그 모양이 십자가를 닮은 것에서 그 이름이 유래되었습니다. 브로콜리, 케일, 양배추, 청경채, 콜리플라워 등이 대표적인 십자화과 채소에 속합니다. 하버드 메디컬 스쿨에서 발간한 보고서는 특히 항산화 물질이 풍부한 케일과 브로콜리를 염증 퇴치 식품으로 권장합니다. 이들 채소에는 설포라판이라는 강력한 염증 예방 및 억제 성분이 함유되어 있으며, 이는 우울증 완화와 뇌 기능 향상, 심지어 암세포 사멸에도 효과적입니다. 브로콜리와 그 귀여운 동생 브로콜리 새싹은 설포라판이라는 유익한 성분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놀랍게도 브로콜리 새싹에는 브로콜리 자체보다 최대 100배나 많은 설포라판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 성분을 온전히 흡수하기 위해서는 조리 방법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설포라판은 열에 약함으로 장시간 물에 삶는 것보다는 살짝만 찌거나 볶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높은 온도에서는 설포라판의 활성화가 방해받을 수 있으니 브로콜리 요리 시 찜기를 사용하거나 볶음 요리의 마지막 단계에서 잠시 익혀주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간단한 조리법으로 만성염증을 잡는 건강식을 실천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요? 만성염증을 줄이는 두 번째 음식으로는 베리류 과일을 추천합니다. 베리류 과일은 다채로운 색깔을 지니고 있는데 이는 천연색소인 안토시아닌 덕분입니다. 안토시아닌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활성산소 제거 능력이 비타민C보다 약 2.5배 높습니다. 이 성분은 항염 작용을 하며 세포 손상을 막는 방패 역할을 해 노화 방지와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매우 효과적입니다. 특히 안토시아닌이 풍부한 블루베리는 항산화 폭탄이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죠. 그러나 블루베리를 드실 때는 한 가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바로 우유와 함께 섭취하지 않는 것입니다.
우유 속 칼슘이 블루베리의 항염 작용을 담당하는 안토시아닌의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작은 주의사항을 기억하면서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해보세요. 보랏빛 식재료의 매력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러한 자연스런 보라색을 띠는 식재료, 예를 들어 자색 양파나 가지, 서리태 같은 식품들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하다는 점입니다. 특히 자색 양파에는 케르세틴이라는 또 다른 강력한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 혈관 내의 나쁜 콜레스테롤과 중성지방, 혈전 등을 제거하며 혈액 순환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일상 속에서 일반 양파 대신 자색 양파를 선택해 섭취하면 건강에 큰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등푸른 생선을 소개하겠습니다. 고등어, 청어, 멸치와 같은 등푸른 생선에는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오메가-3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심장 질환을 예방하는 것으로 유명하며 특히 암, 치매, 당뇨병 등의 만성 질환을 유발하는 만성염증을 감소시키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이는 사이토카인이라는 염증 반응을 일으키는 주범의 생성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또한 국제영양학술지에 따르면 오메가-3는 혈관 내 염증을 줄이고 항염증 물질의 생성을 촉진하여 두뇌 염증 수치를 낮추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이러한 생선 속 오메가-3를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서는 조리 방법에 주의해야 합니다. 생선을 쪄서 먹거나 회로 먹는 것이 좋으며 구이나 튀김 요리는 오메가-3의 핵심 성분인 불포화 지방산의 손실을 초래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메가-3가 풍부한 고소한 견과류와 씨앗류를 소개합니다. 이러한 식품들은 간편하게 섭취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맛도 좋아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견과류와 씨앗류는 오메가-3 지방산을 풍부하게 함유하고 있어 만성염증을 줄이는 데에 효과적입니다. 이러한 식품들을 일상에 포함시킴으로써 건강한 생활을 영위할 수 있습니다. 견과류 중에서도 특별히 주목할 만한 것은 바로 호두입니다. 사람의 뇌 모양을 닮은 이 견과류는 신의 견과라 불리울 정도로 건강에 이로운 성분들이 가득합니다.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뿐만 아니라 레스베라트롤이라는 물질을 함유하고 있어 항염, 항산화, 항균, 항암 효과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 많이 섭취하면 오히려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으므로 하루에 6알에서 7알 정도를 권장합니다. 10알 이상 또는 45g 이상 섭취할 경우 설사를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한 만성염증을 줄이는 음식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십자가과 채소, 베리류 과일, 등푸른 생선, 그리고 고소한 견과류가 그 주인공입니다. 각각의 효과적인 섭취 방법으로는 브로콜리는 3분 이내로 쪄서 먹고 블루베리는 우유와 함께 먹지 않으며 생선은 찌거나 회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호두의 경우 하루에 6알에서 7알만 섭취하는 것이 적당합니다. 만성염증은 급성염증과는 다르게 조용히 몸속에서 쌓여가며 결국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만성염증이 침묵의 살인자라고 불리우는 이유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음식들을 통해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며 만성염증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의 건강 상태를 정확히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때때로 내 몸은 내가 제일 잘 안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실제로는 주기적으로 몸속의 염증을 체크하고 관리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이러한 만성염증이 우리 일상 속의 관계와 유사하다는 점입니다. 가족이나 친구와의 관계에서도 오랫동안 쌓인 서운함이나 속상한 감정이 갑자기 터져나오는 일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상대방의 속마음을 들으면 아, 그때 내가 그런 말을 했었구나. 내가 정말 마음에 안 좋았겠구나라고 깨닫게 되는 순간이 있습니다. 이러한 감정의 축적이 반복되면 감정의 골이 깊어져 관계가 틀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속의 염증을 관리하는 것처럼 소중한 관계에도 대화를 통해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관심을 기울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몸과 마음 건강을 모두 지키기 위해 건강에 관한 유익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제공하겠습니다. 댓글 섹션에서 더 많은 건강 관련 영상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 사람들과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더 많은 건강 정보를 받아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유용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